자, 제가 저번에 디비전 하드 출시로 이 sniping bow meta 쪽이 살짝 이제 버프를 먹어가지고 파워샷, 퍼펙트 골드, 뭐 올라갔더라? 뭐 sniping bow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갔고 버프를 먹었죠, 그것들이. 근데 이제 반대로 rapid fire 쪽이 살짝 너프를 먹은 게 이제 multi-shot이 공격, 이제 사이드 화살 공격력이 25%에서 20%로 이제 너프를 먹고, 추뎀, 그러니까 가시화살 쪽이 야, 일반 기준 추뎀이 4로 5에서 4로 너프를 먹고, 전설 기준으로는 20에서 16으로 너프를 먹었습니다. 이제 예전에 그 아처 추뎀멀티 래피드의 그 아처랑 지금의 과연 아처는 과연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. 뭔가 이게 딱 체감이 안 될 것 같지만 은근 꽤 체감이 들 것 같아서 한번 지금부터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두말 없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어차피 뭐 근본 조합은 근본이니까 한 번에 끝내죠. 출발! 이게 rapid fire 얻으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사실상 체감이 안 된다고 생각할 정도인데, 초반 스테이지에서는 확실하게 내가 노멀 모드로 이걸 쓸 뻔한 경력이 좀 있으니까 좀 체감이 돼요, 이게 얼마나 너프를 좀 과하게 먹었는지. 아니, 애매하게 4로 너프를 해가지고 멀티만 너프 시키고 rapid를 너프 시켰으면 될거. 아, 근데 rapid nerf 시키면 쓸 사람이 없겠구나. 버텨. 아, 미친게. 그래도 뭐 눈 좋으면 세 방이니까 뭐. 근데 거대가 두 방을 버티는 게 살짝 조금 그렇네. 체력 가져가자 그냥. 위험해. 옛날만큼 아처가 강력한 게 아니어가지고. Multi-shot! 추4야 아직. 잠시만요. 너 추4야 지금? 근접 댐지 40이야 아직. 네. 멀티를 서포트해줄 수 있는 그런 게 지금 많이 필요해. 뭐 크악이라든지 추뎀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나와요 앞으로. 공속도 필요하고, 공속 1단계도 지금 괜찮지만. 칵! 나이스! 말하자마자 바로 튀어나왔네. <laughs> 옛날만큼 근데 진짜 그 화력은 안 난다 얘.
진짜 확실히 초반 스테이지는 너프가 된 게 체감이 될 정도예요 지금. 카 에픽. 카 에픽 나이스다. 카 에픽. 추4의 부족함을 견뎌낼 수 있는 카 에픽. 어차피 내 쪽으로 공격 못하죠 이 바보 같은 놈들. 자, 어차피 내 쪽으로 공격 못해 얘네들 멍청해가지고. 어? 야야야 미친 버텨 이걸. <laughs> 이걸 버티네. 개웃기네. Rapid Fire. 역시 공속 1단계 체력 50이고 아마 중앙 디펜스 될 것 같은데 지금 카 50%라서. 차이가 조금 있는데? 좀 큰데? 많이? 좀 많이 있는데? 좀 이게 체감이 좀 되는데 얘도? 살짝? 아니 체감이 좀 커 지금. 이거 만약에 카오스면 못 버틸 것 같은데? 그냥 뺑뺑이 돌면서 와다다다다는 수밖에 없어. 아니 나 지금 이거 체감이 꽤 되는데? 추4도 원래는 이거 버틸 수 있는데 추4에 크리면. 아니 원래 추5에 크리면 이거 버틸 수 있거든요? 추5만 있어도 여기 웬만하면 버틸 수 있는데 야 이게 추4로 너프된 게 크다 확실히. <laughs> 무섭다. 추댕이 빨리 떠주세요. 아니 공속이나. 어휴 씨 간신히 죽였네. 쿨감? 확실히 빨라졌죠? 크앙 레전드거나 추8 떠야 돼. 저기 작업돼서 다음 작업돼서. 공속은 괜찮아. 공속 괜찮아. 바본지는 모르겠는데 얘네 왜 이래? 미쳤나보. 됐다. 가자. 야 이게 추4로는 버티기가 확실히 힘들다. 추4로는. 그래도 크리가 지금 일하고 있어. 카 50% 일하고 있어.
됐다. 와, 샷건 수준으로 나가도 이게 지금 공속이랑 다 이게 여기서 뭐 나야 되냐? 멀티 레전드 같은 건 필요 없는데. 떴네? 그냥 골라. 고를 게 이거밖에 없어. 다 즐겨. 다 잡아. 오지마. 접근금지. 여기서 써야 돼. 추4로 어떻게든 지금 버티고 있다. 크악 에픽이고 이게 지금 여기서 잘 나야 되는데 앞으로 더. 문 열어. 크악 에픽! 아, 크악 레전. 나이스. 크악 레전 괜찮아. 근데 문제는 추뎀이야. 지금부터 무조건 추뎀 나야 돼. 공속도 필요하고 추뎀도 필요하고. 확실히 추뎀이 낮으니까 지금 이게 딜이 안 들어간다. 저 탱커가 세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어. 근데 사실. 됐어. 잡았어. 추뎀 좀요. 건너편에서 잡기 게이드? 조심. 퍽을 써야겠다. 원래 쓰기 싫은데 어쩔 수 없지. 지금 나 이렇게 나왔는데 뭐. 지금 무조건 추뎀이 나야 돼. 무조건 추뎀 나야 돼. 지금 추4야. 버티기 힘들어. 안 잡히네. 됐어, 잡았어. 표? 한 칸 앞에서 사실 저거 지금 일반 능력이죠? 스킬도 못 쓰고 죽고 쟤는. 됐다. 오른쪽까지 다 하면 끝.
뭔가 왜 빠뜨리고 온 것 같은 느낌 뭐지? 오우, 야, 절대 가지고 가면 안 되는 거 같다. 자, 추팔이죠. 이거 추팔 우선이야. 추뎀 우선이야, 무조건. 추팔. 왼쪽 먼저. 지금 근데 사실 크리가 다 해줄 거라서, 와, 확실히 크리빨 이거 진짜 탄다. 아니, 크리레전이니까 애들이 그냥 미쳤네, 여기. 너프하다고 생각이 안 들 정도야, 지금 상황에서. 물론 내가 지금 크랩을 챙긴 것도 있어. 저거 추뎀을 챙긴 것도 있는데 크확이 확실히 중요하긴 하다. 크확, 아, 근데 다 중요하네. 크확 추뎀 다 중요해. 그 어느 하나도, 그 어떤 거 하나도 다 중요한 이 아처 추뎀 멀티 래피드. 표 스위치 내리고 오른쪽 바로 정리하러 와줍시다. 나 체력 100이야. 그냥 돌진해도 돼. 아, 라이코 돌진하면 애들 그냥 다 죽어. 아니네. 잘못했어요. 한번 봐주세요. 죽었어. 오른쪽에 탱커가 놀고 있네요. 놀고 있으면 안 되지. 이래. 이게 추팔의 힘이다. 이것이 추팔이다. 아처편. 아무것도 못하죠, 쟤. 아, 이거 추뎀 떠야 돼. 앞으로 추뎀 2개 나와야 된다. 추뎀 2개가 다 떠야지 그나마 효력이 괜찮을 거야. 이게 예전엔 그냥 뭐지? 난 이게 그냥 추뎀이랑 멀티 그냥 그냥 의명 너프길래 난 이게 얼마나 세봤자 뭐냐 약해봤자 얼마나 약했을 텐데 확실히 조금 그런 느낌이 나요. 초반 부분에는 확실히 그런 느낌 나요. 후반부는 그냥 기존이랑 다를 바 없어 보이는데 애초에 그냥 연발로 조직에 싸 그냥 싸지끼다 보이는 거라 그냥 다 잡았죠? 자, 챙겨줍시다 이제 능력. 자, 추십이 뭐 나오려나 여기? 쿨감 30. 둘 중 하나가 뜨면 좋겠는데 아마 퍼골이 나올 것 같아. 뭐야, 쿨감 나왔네? 쿨감 레전. 미쳐 돌아가는 나죠. 쿨감 40이죠. 추뎀 10인 게 살짝 좀 걸리긴 하는데 이 정도 될 거야. 출발! Let's go! 옛날만큼 셀까? 아처는? 과연?
확실히 공속 40이니까 미쳐 돌아가네. 이게 그리고 최근에 데드필이 패턴이 바뀌어가지고 좀 미친놈으로 바뀌었어요, 얘가 지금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 원래 이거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카운터를 이게 한 번이라도 못 걸면 그대로 작살이야 지금. 죽어. 2패. 2패 진입까지 사실상 무난해 지금까지. 어우씨. 2패 패턴은 이게 똑같고 1패만 살짝 달라졌더라고 도마는. 마지막에 거는 게죠. 똑같이. 한 번 더 쓰고. 죽어라. 아니 야, 대시하자마자 뒤에 저거 있는 거 계속 넣는데? 이제 목사님이다. 확실히 이게 내가 딱 느낀 그대로다. 죽어라. 뒤져. 여전히 깨는 건 되네. 풀스펙으로 좀 제대로 떴으니까 다행이지. 어휴.
초반에 래피드 얻기 전은 이게 살짝 좀 체감이 확실히 될 정도로 힘들어요. 근데 래피드 얻고 나서 초반은 살짝 그랬는데 뭐 멀티 레전 뜨고 이제 이러다 멀티 레전 뜨고 뭐 크앙 레전에 추뎀 뭐 12 이렇게 붙다 보니까 그때 붙을 때부터 이제 그냥 미쳐 날뛰는 거지. 초반이 살짝 좀 힘들어진 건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이걸 체감이 딱 될 정도예요. 아주 재밌다. 여전히 강해. <laughs>